오늘은 김혜미가 그동안 보여준 과도한 이상행동의 이유가 신병이나 조현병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질투에서 시작했습니다. 장경준이 이영희를 챙길 때마다 이영희 같은 걸 좋아할 리가 없지라며 그냥 이영희를 째려보는 정도에 그쳤죠. 하지만 장경준이 이영희를 좋아한다고 선언한 이후 김혜미의 정신나간 행동들은 점점 과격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영희에게 사귄다고 거짓말을 하며 독한 말을 내뱉는 정도였지만 이영희가 장경준을 좋아하게 되었다고 고백하자 눈이 뒤집혀 폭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입이 떡 벌어지게 충격적인 사건이 또 있었죠. 서화경에게 부탁해서 죽은 사촌 오빠의 사진까지 인화하여 이영희의 책상에 떡하니 올려놓은 건데요. 이후에도 자신이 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라며 김혜미는 감옥에 갈 것을 각오하고서 기획안을 유출하는 범죄까지 저지르고야 말았습니다. 서화경은 김혜미의 눈을 보며 딸이지만 맑은 눈의 광인인 것 같다. 눈빛이 이상하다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김혜미는 혼자 방에서 울고 웃으며 정신 나간 것 같은 모습들을 보여줬었고 자신 스스로도 최악의 짓을 저지르고 있다며 행동이 통제가 안 되는 듯한 암시를 했었는데요. 결국 김혜미는 장경준이 자신의 뜻대로 되지를 않자 약을 먹고 유서를 쓰며 최악의 행동을 하게 되었네요. 김혜미가 섞어서 먹은 약은 수면장애와 불안 증세로 처방받은 우울증과 공황장애 약이었는데요. 그런데 이것들은 조현병의 초기 증상이자 신병을 겪을 경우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합니다. 드라마에는 김혜미가 병원에 다니는 장면이 나오지 않았지만 김혜미는 정신병원에 가서 약까지 처방받아 복용할 정도로 심각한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던 것 같네요. 김혜미는 그동안 귀신에 씌인 것처럼 이해가 가지 않는 행동들을 저질렀습니다. 가족들이 알고 있는 똑똑한 딸 김혜미와 장경준이 그동안 봐온 김혜미는 무척 정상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멀쩡하던 사람이 성격이 포악해지고 어느 순간 다른 사람처럼 눈빛까지 변하는 것이 단단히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김혜미가 신병 혹은 조현병이라고 짐작하게 되는 단서는 또 있습니다. 김혜미는 술만 마시면 돌변하고는 했었죠. 물론 이런 병의 증상은 개인차가 크고 유형이 다양해서 특정화할 수 없다는데 이것도 신병과 조현병의 특징이라고 하네요. 김혜미는 자신을 위로해주는 장훈에게 내가 이영희보다 부족한 게 뭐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부정적이고 피해망상에 시달리는 것 같은 김혜미에게 치료가 너무나 시급해 보입니다. 쓰러진 김혜미를 발견해서 병원에 데려갔으니 이제 가족들도 김혜미에게 정신질환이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김혜미는 유서에 온통 이영희에 대한 원망을 써놓는 그 순간에도 정말 죽기는 싫었는지 자신이 어떤 약을 먹었는지 책상 위에 떡하니 올려놓았죠. 서화경과 김창희는 김혜미가 시련의 상처로 힘들다고 알고만 있었지 정신병원에 가서 약까지 처방받아 복용하고 있었던 것은 몰랐을 것입니다. 김혜미조차도 자신이 그저 시련 때문에 이러는 줄 알겠지만 김혜미는 정신병이 있는데 적절한 치료 없이 병을 가속화시켰고 오늘 이런 상황에까지 이르게 된 것이죠. 결국 거실에 있던 서화경이 김혜미가 조용하자 문을 열고 쓰러진 김혜미를 발견하게 되는 지경까지 왔습니다. 김혜미의 오늘 행동은 너무나 눈을 찌푸리게 만드는 장면이었습니다. 아무리 악역이라지만 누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이런 짓을 저지를까요? 옆집의 집착 심한 악역도 소동만 일으킬 뿐 실천하지는 않는데 시련의 상처로 인한 행동이라기엔 너무 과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김혜미가 마음을 바꾸고 개과천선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장면이었을지 모르지만 김혜미에게 필요한 것은 정신병동 입원이지 사랑이 아닌 것 같네요. 위세척을 받고 깨어난 김혜미가 달라진 마음가짐으로 장세준과 어떤 식으로든 엮이게 될 것 같은데 드라마에서 그려낸 김혜미는 벌써 나락으로 떨어진 것 같습니다. 치료받는 장면이 꼭 나왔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